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신 다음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종은 주인보다 높지 않고 파견된 이는 파견한 이보다 높지 않다. 이것을 알고 그대로 실천하면 너희는 행복하다. 내가 너희를 모두 가리켜 말하는 것은 아니다. 내가 뽑은 이들을 나는 안다. 그러나 제 빵을 먹던 그가 발꿈치를 치켜들며 저에게 대들었습니다라는 성경 말씀이 이루어져야 한다. 일이 일어나기 전에 내가 미리 너희에게 말해둔다. 일이 일어날 때에 내가 나임을 너희가 믿게 하려는 것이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내가 보내는 이를 맞아들이는 사람은 나를 맞아들이는 것이고 나를 맞아들이는 사람은 나를 보내신 분을 맞아들이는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참 예수님, 비가 많이 오네요. 네, 장마 때만큼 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제 밤새도 막 비가 계속 쉬지 않고 내렸는데 오전에도 계속 쉬지 않고 내리는 걸 보면서 뭘 그렇게 내릴 게 많아서 저렇게 <laughs> 밤새 아침 내내 이렇게 내리나 싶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이 날씨가 조금 이렇게 바뀌어가나 하는 생각을 문득문득 또 이렇게 하게 되는데, 이제는 뭐 그 동남아처럼 막 스콜 같은 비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하루 이틀 이렇게 계속 내리는 비가 익숙치 않은데 익숙해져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해보게 됩니다. 또 이렇게 비가 많이 내리고 나면 또 기대되는 게 있지 않겠습니까? 또 이제 이렇게 비를 한껏 땅이 품었으니 땅이 우리에게 보여줄 또 작품들이 있죠. 그래서 이번에는 비가 더 많이 왔으니까 더 놀라운 작품이 그려지지 않을까 생각도 합니다. 그래서 저는 그 작품 중에 하느님의 작품보다 하느님의 작품이죠. <laughs> 인위적인 제가 뿌려놓은 씨가 얼마나 자랄까라는 그 제 손길이 닿은 것이 더 기대되고 있습니다. 역시 사람은 자기가 관계된 것이 제일 이렇게 생각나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이 우리에게 이렇게 파견되어 오셨다라는 것, 달리 얘기해보자면 강생 우리가 되셨다라는 것, 그 신비로움은 어떠한 신에게서 볼 수 없는, 어떠한 신에게서 드러나지 않는 예수님, 하느님만의 어떤 특별한 방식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되셔가지고 우리의 모습을 이렇게 보이시면서 우리에게 뭔가를 말한다라는 것 정도가 아니라 우리가 완전히 되셨고 우리 인간적인 사람이 겪는 어려움들, 힘겨움들, 그 감정들 뿐만이 아니라 우리에게 그 마지막인 죽음까지도 하느님이신 분이 자신의 것으로 이렇게 겪으시고 완전히 자기 것으로 삼는다라는 것은 구원자이신 메시아의 어떤 우리를 위한 구원의 방식에서 우리는 그렇게까지 해야 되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게끔 하는 부분이 있고, 아니면 그 방법은 절대 생각해보지 못했을 것 같은데 라는 그런 부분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것을 그냥 신비의 어떤 관점으로, 놀라움의 관점으로 우리가 받아들이고 있다면 신앙은 우리에게 그냥 감탄하고 감동하고 그냥 느끼는 정도의 삶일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예수님의 삶을 통해서 우리가 예수님처럼 살아가는, 우리를 위한 십자가를 지는 그 십자가의 삶을 산다라는 것은 살면 살수록, 아니 살려고 하면 할수록 유혹도 많고 인간적인 갈등도 많고 그렇기 때문에 너무 이렇게 힘겹다는 생각을 자주 경험하곤 합니다. 내가 신이 아니기 때문에, 내가 하느님이 아니기 때문에 더더욱 그게 더 크게 느껴진다라고 이렇게 항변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그분이 우리가 되신 것도 신비지만 우리가 그분을 오롯이 따르는 것도 어떻게 보면 불가능에 가까운 신비가 아닐까도 싶습니다. 그럼에도 그게 불가능에 가까운 신비일 수 있는 것은 불가능인 것 같은데 우리가 그분을 닮을 수 있는 자격을 주신다는 거죠. 오늘 제일독서에서 요한 사도가 예수님의 신발끈조차 풀어드리기에 합당하지 않은 그런 미소한 존재로 자신을 고백하지만 그 이야기를 고백하는, 그 이야기를 전해주는 바오로 사도는 처음에는 이 미소한 스스로의 겸손을 가졌던 요한 사도가 아니라 자신의 어떤 능력과 자신의 자격을 이렇게 당당하게 여겼던 바오로 사도입니다. 그러니까 바오로 사도에게 있어서는 자신에게서 그 합당함을 분명하게 인식하고 있었던 것이고, 요한은 그 합당함을 완전히 이제 불가능으로 여겼던, 어떻게 보면 합당하지 않다라고 여겼던 그였지만 하느님은 다 부르시죠. 어느 누구도 예외하지 않습니다. 어떤 면에서 죄인도 예외하지 않습니다.
물론 그 부르심에 응답한다라는 것은 조금 다른 얘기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 부르시지만 우리가 부른다라는 것을 모를 수도 있고 부른다는 것을 못 느낄 수도 있고 부른다는 걸 알면서도 내 방식의 삶에 그냥 타협하고 국한되어 버리는 삶이 될 수도 있고 부른 걸 알면서도 그냥 내 자족하는 삶에서 그냥 그쳐지는 삶으로서 그냥 살겠다라고 그냥 뒤돌아서 버리는 삶일 수 있고 나는 불가능해라고 이렇게 마음의 문을 닫아버리는 삶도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우리의 마음, 우리의 영혼, 우리의 삶을 이렇게 똑똑 두드리시는 예수님, 끊임없이 우리를 찾아오시는 예수님, 그러기에 그분의 강생은 단지 2000년 전 예수님께서 우리가 되셨다라는 그 강생의 신비만을 기억하는 것이 아니라 끊임없이 오늘의 일상 안에서도 우리가 되시는 삶을 통해서 우리 안에 끊임없이 마음의 문, 우리의 영혼의 문을 두드리는 그분의 우리를 찾아오심, 우리를 두드리심, 우리를 부르심의 삶을 끊임없이 오늘도 우리 안에 이렇게 보여주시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합당하지 않다, 겸손의 의미로서가 아니라 그냥 내 스스로의 판단과 어떤 나의 단정으로서 합당하지 않다. 그리고 나는 불가능하다. 아니면 저 사람은 불가능. 저 사람은 영 시원치 못해 라고 판단하는 우리의 생각과 계획과 판단의 그 모든 것들이 다 그분 앞에는 무용지물이 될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안 된다고 하지만 나보다 더 뛰어난 능력을 가진, 나보다 더 완전하신 분께서 나를 구원하시겠다는데 내가 나 스스로를 안 된다라고 말한다는 것은 말도 안 되는 얘기다. 앞뒤가 안 맞는 얘기다. 나보다 나를 더 아시는 예수님이 이 앞에 계신데 내가 더 잘한다라고 말할 수 없지 않습니까? 그냥 저는 부족하고 저는 나약하고 저는 모자라고 죄가 많은 그런 존재이지만 예수님 당신 저를 부르신다면 저는 기꺼이 내어 맡깁니다. 맡길 수 있어야죠. 우리가 뭔가 불안해서 맡기지 못하는 게 뭡니까? 내 스스로가 다 판단하고 결정해버리기 때문에 맡기지 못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우리의 생각과 계획이 아니라 그분께서 쓰시니까, 그분께서 부르시니까, 그분께서 하시고자 하면 하십시오라고 고백하시는 우리가 될 때 우리가 그분의 강생, 그분의 파견됨을 받아들일 수 우리의 준비가 시작되는 것 같아요. 그렇게 매일 끊임없이 우리를 봉헌하는 거죠. 매일 끊임없이 우리를 내어 맡기는 삶인 거죠. 그렇게 될 때 그분이 우리를 부르시는 삶을 더 잘 느낄 수 있고 또 그분을 따르는 삶에 있어서 내가 지쳐지거나 실패하거나 무너지더라도 그게 불가능이 아니라 그럼에도 다시 시작할 수 있는 바로 그분이 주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매 순간 다시금 새롭게 우리 안에 또 이렇게 새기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처럼 다윗과 같은 메시아, 우리의 역사 안에서 가장 우리의 인간적인 어떤 그 힘의 권력을 누렸던 그런 주님이 오셔가지고 우리를 뭔가 다 힘있게 만들고 뭔가 우리를 정말 아름답고 화려하고 뭔가 세상에 사람들에게 당당하게 드러내는 어떤 그런 강함의 어떤 존재, 어떤 당당함의 존재로서가 아니라 정말 어떤 때는 너무나 약하고 너무나 보잘것없는 나이지만 그런 나를 끊임없이 부르시는 하느님, 그리고 그런 나를 예수님 닮게 하시고 그분의 도구로 쓰시는 하느님, 예수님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매일의 우리의 일상, 우리의 현실은 뭔가 이렇게 막 대단하고 막 뭔가 이렇게 아주 뭐 이렇게 장구한 계획을 갖고 이렇게 되어 있는 우리 현실 안에서 매일 마주하는 현실은 어떻게 보면은 그냥 어떻게 보면 지겹도록 반복되는 일상과 같은 우리 현실 아닙니까? 그런 현실 안에서도 우리의 작은 걸음, 우리의 작은 노력이 얼마나 그 어떤 보석보다, 얼마나 그 귀하디 귀한 것들보다 더 훨씬 더 예수님께 큰 봉헌이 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오늘이라는 일상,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들, 우리에게 주어진 삶의 자리 안에서 그 귀함의 삶을 우리 모두가 지치지 않고 예수님과 함께 오늘도 걸었으면 좋겠습니다. 잠시 묵상하시겠습니다.